기내에서 불안이 찾아왔을 시에 활용할 수 있는 호흡요법과 이완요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기본적이고 중요한 안정화 기법인 복식호흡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복식호흡은 숨을 배에 도달하도록 부드럽고 길게 쉬면서 긴장을 완화시키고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공황 발작 시에는 가슴을 움직이며 빠르게 숨을 몰아쉬게 되는데 이러한 얕고 짧은 호흡은 불안과 관련된 신체 증상을 더욱 증가시킵니다. 자, 이제 마음을 진정시키는 복식호흡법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한 손은 배 위에, 다른 손은 가슴에 얹어봅니다. 복식호흡을 할 때는 가슴에 얹은 손은 움직이지 않고 배 위의 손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코로 숨을 들이쉴 때는 배가 나오고 입으로 숨을 내쉴 때는 배가 들어갑니다. 내쉬는 호흡을 들이쉬는 호흡보다 길게 충분히 내쉽니다. 호흡은 숨을 비우고 들이마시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넷을 셀 때까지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배가 부풀어 오는 것을 느낍니다. 셋을 셀 동안 호흡을 잠시 멈춥니다. 다섯을 셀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다시 셋을 셀 동안 호흡을 멈춥니다. 숨을 내쉴 때 내 몸이 편안하고 따뜻해짐을 느껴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을 가슴과 배에 올린 상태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셋을 셀 동안 호흡을 멈춥니다. 다섯을 셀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다시 셋을 셀 동안 호흡을 멈춥니다.
서른 번의 호흡을 하는 것이 한 세트입니다. 지금까지 복식호흡법을 해보았습니다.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 일상에서 충분히 활용해 보도록 합니다. 점진적 근이완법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의 근육을 수축시켰다 이완시키는 것을 반복하는 것으로 신체 감각을 알아차리고 지나치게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는 방법입니다. 근육을 오 초간 긴장시키고 십 초 이상 충분히 이완하도록 합니다. 근육을 긴장시킬 때는 부드럽게 힘을 주되 근육이 떨리거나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는 긴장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만약 심한 통증이나 경련이 느껴지면 즉시 근육의 긴장을 푸시기 바랍니다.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고 몸에 힘을 빼고 복식호흡을 하면서 부드럽게 숨을 쉬어보세요. 자, 이제 이완이 된 상태에서 먼저 팔꿈치 아래 근육을 긴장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주먹을 힘있게 꼭 쥐고 몸쪽으로 손목을 굽혀 팔꿈치 아랫부분의 근육의 긴장을 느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 오른쪽 주먹을 풀며 느슨하게 이완시키고 이완하며 느껴지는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근육을 이완시킬 때는 십 초간 천천히 이완시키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왼쪽 주먹을 힘있게 꼭 쥐고 몸쪽으로 손목을 굽혀 팔꿈치 아랫부분 근육의 긴장을 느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왼손 주먹을 풀며 느슨하게 이완시키고 이완하며 느껴지는 감각에 집중해보세요. 긴장시켰을 때와 이완시켰을 때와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번에는 오른쪽 팔꿈치 윗부분의 근육을 긴장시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손 손끝을 어깨에 올려 아래팔과 위팔이 최대한 많이 접히도록 알통 부위를 긴장한 뒤 힘을 빼고 팔을 편안하게 이완시키세요. 팔을 긴장시켰을 때와 이완시켰을 때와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제 왼쪽 팔꿈치 윗부분의 근육을 긴장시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손 손끝을 어깨에 올려 아래팔과 위팔이 최대한 많이 접히도록 알통 부위를 긴장한 뒤 왼팔 근육을 십 초간 천천히 편안하게 이완해 보세요. 이번에는 무릎 아래 다리 근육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발끝을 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오른쪽 종아리와 발의 근육이 긴장되고 힘이 들어가는 것이 느껴져야 합니다. 이제 다리의 힘을 풀면서 다리 근육이 긴장되었을 때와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같은 방법으로 왼쪽 무릎 아래 다리 근육을 긴장시켜 보겠습니다. 왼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발끝을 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다리를 이완시키면서 왼쪽 종아리와 발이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번에는 다리 윗부분, 양쪽 허벅지의 근육을 긴장시켜 보겠습니다. 발꿈치를 들어 올려 허벅지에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편안하게 힘을 풀면서 허벅지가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번에는 아랫배를 등 쪽으로 아주 강하게 집어넣으면서 힘을 준 채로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랫배에 힘을 준 채로 숨을 쉽니다. 이제 아랫배에 힘을 서서히 빼면서 아랫배가 이완되었을 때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다음으로 가슴 근육을 긴장시켜 보겠습니다. 흉곽이 부풀어 오르도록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 숨을 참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숨을 내쉬면서 편안하게 이완시켜 봅니다. 깊이 이완된 상태로 호흡을 있는 그대로 관찰해 보세요. 호흡이 아주 규칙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더욱 깊게 이완되고 숨을 내쉴 때마다 편안하게 이완되는 느낌이 서서히 온몸으로 퍼질 것입니다. 이번에는 어깨를 긴장시켜 보겠습니다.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바짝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다시 이완하여 어깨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어깨가 긴장되었을 때와 이완되었을 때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번에는 목을 숙여 턱을 가슴 쪽으로 잡아당겨주고 목 뒷부분을 지그시 누르듯 목에 힘을 줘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편안하게 힘을 빼고 목이 긴장되었을 때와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번에는 미소 짓듯 입을 꾹 다물며 눈을 꼭 감고 얼굴 전체에 힘을 주며 얼굴 근육을 긴장시켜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편안하게 얼굴 근육을 풀어주면서 얼굴 근육이 긴장되었을 때와 어떻게 다른지 느껴보세요. 각 근육을 순서에 따라 오 초 이상 긴장한 뒤 십 초간 천천히 편안하게 이완하는 방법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근육을 이완했을 때 느껴지는 감각에 집중하면서 긴장했을 때와 이완했을 때의 차이를 느껴보도록 합니다. 계속 복식호흡을 하고 부드럽게 숨을 쉬면서 이완된 상태를 유지하세요. 온몸의 긴장이 이완되면서 나른하고 편안한 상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몸 전체가 점점 더 깊게 이완되면서 아주 편안하고 고요한 휴식 상태에 들어갑니다. 어떠세요? 몸이 편안해진 것 같지 않으신가요? 설명해드린 호흡요법과 이완요법을 활용하셔서 편안한 비행 되시기를 기원합니다.